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양아지입니다. 제가 오늘 할 콘텐츠는요, 바로바로 양아지 팬 단톡방 둘러보기입니다. 제가 오늘 할 콘텐츠가 생방송에서 하기엔 너무 어그로가 끌릴 것 같아서 녹화로 찾아왔고요. 제가 정말 많은 제보로 제 팬 단톡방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버려서 오늘 한번 탐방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제가 카톡방을 띄워놨거든요. 아, 여기다가 한번 양아지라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아지. 아, 이건가? 스트리머 양아지 팬톡방. 어떡해. 저 좀 떨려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카카오 프렌즈로 해가지고 양아지 사랑해로 해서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무도 카톡을 안 쓰나봐요? 그래도 시간이 8시인데 아무도 없어? 양아지 팬톡방이라며 아무도 안 써요? 여기도 있네. 양아지 팬클럽입니다. 여기도 한번 참가해볼게요. 안녕 투수야, 여긴 양아지 팬클럽이야. 양아지 팬들이 모여있는 곳이니 <laughs> 즐겁게 있어. <laughs> 아유, 말투부터 아주 그냥 순수함이 느껴져. 안녕하세요, 양아지입니다. 라고 박히면 너무 빠르겠죠? 이것도 좀 기다려볼게요. 답이 없으면 좀 뻘쭘하니까요. 아유, 아무도 안 하는, 뭐지? 여기라도 가볼까?
A few moments later.
아니, 어떡해. 4개를 넘게를 말했는데 아무도 확인조차 안 하냐? 안일십은 너무하지 않아? 나 진짜 정말 <laughs> 그래도 속으로는 여러분 사실은 제가 양아지였습니다 하면서 양밍아웃 하는 그런 상상했는데 정말 상상일 뿐이냐? 아무도 안 계세요? <laughs> 선생님들, 팬 단톡방인데 제가 왔는데 아무도 환영 안 해줘요? 여보세요? 저기요? 아, 1대1 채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아지 팬이 오, 은근 있어? 근데 왜 1대1 채팅으로 만드는 거지? 굳이? 양아지 귀엽다. 궁금한데? 왜 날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? 건방진 양아지. 안녕하세요. 니니니니니. 어? 확인했다! 어떡해! <laughs> 확인했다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와, 뭐야! 혹시 여긴 뭐 하는 톡방인가요? 어, 뭐야, 나 너무 신나. <laughs> 이제 저버려. 어? 왜요? 저 때문인가요? 왜 접어요?
아니요.
아니래. 나 때문은 아니래. <laughs> 재미로 만들었어요. 이거 하는 사람들 맞나요? 아직도 양아지 봐요? 과연? 친구야, 대답 잘해라.
네.
나 봐준대! 최근에 뭐 보셨어요? 저는 양아지님 똑똑해서 좋아요. <laughs> 와, 신난다. 이렇게 약간 내 말에 반응해주는 사람이
저는 귀여워서 좋아요.
제가 귀엽나요? <laughs> 이 친구 내가 보낸 메시지 보고 뭐라 생각할까?
<laughs> 제가 귀엽냐고요. <laughs> 나 귀엽냐? 말해봐.
네.
어? 뭐야? 저 누군지 알아요? 그럴 리 없는데? 나 방송도 안 하고 있는데? 건방진 양아지님이요. 아, 맞긴 하죠. 혹시 몇 살이세요? 10살이요? 엄청 애기네, 뭐야? 아니, 귀여운 건 이쪽이었잖아요. 오, 양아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친구는 너무 쿨한데? 내가 양아지인지 딱히 의심하지 않는 것 같아. 아, 아니면은 내가 양아지 닉네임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가?
혹시 양아지님?
어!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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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! 아, 이거 뭐라 대답해야 돼? 아, 근데 맞잖아! 네, 맞아요.
네?
<laughs> 안 믿잖아. 안 믿는 거지. 안 믿는 눈치 같지? 네, 맞습니다. 뭔가 얘기해봐. 뭔가 얘기해봐.
근데 방송 안 하는데요?
<laughs> 아, 나 방송하는지 확인했어. 아, 어떻게 하면 믿으세요? 약간 맞춤법 틀리자, 일부러. 그러면 좀 더 헷갈려 하지 않을까? 얼공해주세요? 야, 이런! 탈락. 이런. 따따따. 어, 뭐야. 이거 뭐라 써져 있는 거냐? 지존하지. 한이의 여신이시자 트위치 여신. 저기요. 안녕하세요. 어?
네네.
뭐야! 오! 뭐 하시는 분이에요? 진짜 양아지예요? 이분 다 왔네요? 물어볼게요. 아니요? <laughs> 근데 왜 채팅창 여신 거예요? 뭐 하는데임? 대답해준다! 신난다! 어? 채팅창을 열었어요, 제가? 1대1 채팅창에 <laughs> 있던데요? 양아지님 좋아하세요? 좋아하겠지, 근데. 프사까지 나로 해놨는데, 그치? 왜 확인 안 해? 왜 확인 안 해요? 저기요, 선생님, 카톡 읽는 거 다 알아요. 답장 해주세요. 아니, 이런 선생님! 차단당한 거 아니야? 다른 거 하나 다 찔러봐. 안녕하세요. 계세요. 어? 바로 확인하면은 바로 답장해야 될 것 같잖아.
누구세요?
저 양문호요. 님 양아지 좋아해요?
탈덕한 지 좀 됐어요.
아, 탈덕을 하셨구나. 아, 탈덕을 하셨구나. 아, 유튜브도 안 보시겠네요. 탈덕했구나. 그래, 너는 내가 놔줄게. 그럼 요새 아예 유튜브나 방송 안 보세요?
네.
아, 안 보는구나. 과거엔 이렇게 나한테 열정적이었잖아.
입시 준비하느라.
아, 입시 준비? 몇 살이세요? 지금 고딩인데요. 아하, 그렇군요. 입시요, 화이팅 하세요. 조금 슬프네요. 어쩔 수 없지. 당연한 거니까. <laughs> 이게 타임리밋이라서 반응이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양아지님 아직도 <laughs> 오세요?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악질된 것 같지? 오, 트위치도요? 아, 트위치는 아직이고 약간 유튜브 시청자인가 보다. 저는 양아지님 섹시하고 똑똑해서 좋은 것 같아요. 님은요? <laughs> <laughs> 전 목소리가 귀엽고 예쁘셔서 물음표. <laughs> 아니 왜 물음표를 치는 거죠? 아하, 그렇구나. 다음 양아지가 좋아. 안녕하세요. 이분 답장 주셨네.
누구세요?
양아지가 좋아님. 저 양아지요. 반갑습니다. 그래요? 그럼 인스타 DM 좀 봐보실래요? 네. 이름이 어떻게 되시는데요? 네, 일부러 맞춤법 드리겠습니다. 사칭처럼. 저한테 궁금한 <laughs> 점은 없으세요? 지금 멀티하느라 바쁘네. 나 지금 초인싸된 느낌. 아, 근데 인스타에 뭐라 보냈을까? 안 보냈는데? 뭐야? 에? 거짓말쟁이. DM 갔을 거예요. 오! 안 왔는데? <laughs> 안 왔는데요? <laughs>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 저 23살이요. <laughs> 왜요? 지금 의심하시는 거예요? 실망입니다. 양아지가 좋아님 됐습니다. <laughs> 네, 자칭하지 마시고. <laughs> 아니, 어떻게 하면 믿으시는데요? 틀려. DM 캡처본을 보내달라는데? 그럼 믿을게요. 제가 DM 차단해놔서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다른 인증 말해주세요. 아니, 이 사람 말투부터 이 키읔키읔 보내는 게 나에 대한 신뢰가 없어 지금. 오, 뭐야, 이 사람 물어본다. 양아지님 방송 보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? 저 한 5년 됐습니다. 아, 이때 슬슬 말해야 될까? 이 사람한테도? 양밍아웃 해볼게요. 이 양아지님한테도. 저는 사실 양아지거든요.
진짜요?
이분은 근데 믿으시는 것 같은데?
찐이세요?
양아지님은? 어떻게 이렇게 같은 양모노가 어? 이렇게 다른지? 진짜요? 찐이세요? 네, 맞습니다. <laughs> 아니, 시간 지나니까 너 너무 죄 짓는 기분이야. <laughs> 헐, 뭐야? 헐, 양아지님 죄송합니다. 사진 바꿀게요. 어? 아니, 내가 이렇게 말했는데 진짜 나라고 생각한다고? 뭐지? 왜? 진짜 믿나? 이걸 믿어? 어, 뭐야, 진짜 바꿨잖아! 아니, 뭐야! <laughs> 아니, 왜 이걸 순수하게 믿는 거야?
네?
아니, 너무 사람 순수하게 다 믿으면 어떻게 해요? 나쁜 양모노가 악이용하면 억함 조심하셈. 아니, 깜짝 놀랐네. 뭐야, 이거 진짜 순수하게 믿는단 말이야? 아, <laughs> 어떻게 한 번에 다 믿을 수가 있어? 너 뭐 인증도 안 했는데? 자, 다음에 이 양아지가 좋아님, 나의 지금 의심을 하시는 분. 그럼 유튜브 커뮤니티에 카톡 캡처본 올려주시죠. 그 정도는 가능하죠? 아, 그건 좀 어려운데요. 사진 보내드리는 거는 안 되나요?
어떤 사진인데요?
모찌볼 보내주세요. 모찌볼. 양아지 모찌볼이요. <laughs> 반응 어떨까? 반응 어떨까? 반응 어떨까? 뭐라 생각할까? 뭐라 생각할까? 신난다. 이 정도면 믿을까? 양아지 모찌볼이 지금 아무도 받은 사람이 없거든. 나 말곤 없거든. 지금 머리가 어지러울 거야, 슬슬. 좀 당황스러울 거야. 인터넷에 막 찾고 있을 거야. 그럼 방음부스 사진도 가능하신가요? 그건 안 돼요. 청소가 안 되어 있거든요. <laughs> 그럼 트위치 채팅에 채팅 한번 쳐주세요. 에이, 됐어요. 귀찮아졌어요. 그만할래요. 안녕히 계세요.
하, 가세요.
<laughs> 키키키 가세요. 아, 이거 완전 나 사칭으로 생각하잖아. 이거 봐.
사칭하지 마시고 나이나 알려주시고 가세요.
이거 봐. 저 23살이요. 23살 먹고 거짓말하지 마시고. 님은 몇 살인데요? <laughs> 아, 팩트폭행 당했어. <laughs> 네.
가세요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상처받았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아니, 근데 오히려 소문으로 들었던 그룹 채팅 팬 단톡방은 별 반응도 없고 오히려 개인 채팅으로 걸어야 반응이 좀 오네요. 아, 그런데 혹시나 이 영상이 올라간 이후에 또 이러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진짜 사칭일 테니까 절대 믿지 마시고요. 예, 오늘 팬톡방 둘러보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마!